갯벌에 고립된 노인을 구하고 숨진 고 이재석 경사와 당직을 함께 선 동료 4명이 카메라 앞에 나왔습니다. 사건 직후 위에서 함구령 지시가 떨어졌다고 했습니다.
고 이재석 경사를 영웅으로 만들어야 한다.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흠집을 내서는 안 된다.
이 경사가 응급실로 이송되자 파출소장이 건물 뒤로 불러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. 인천 해경서장도 같은 지시를 했다고 했습니다. 유족말도 비슷합니다.
언론사라든가 그런 쪽으로는 말씀을 안 하신 게 좋겠습니다. 알고 봤더니 그게 인천 해양 경찰서장이더라고요.
이 경사 동료들은 사고 당일 이 경사와 무전이 오갔던 팀장 대응도 문제가 많았다고 했습니다. 새벽 3시 휴게 시간이 끝나고 자신들이 복귀했는데 팀장이 이 경사의 출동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. 이 경사의 위험을 알게 된 건 드론업체를 통해서였다고 했습니다. 그제서야 팀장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
재석이를 왜 혼자 보냈나요? 팀장 답은 위험한 상황이 아니었어 라고 돌아옵니다.
이 경사는 새벽 3시 27분까지는 생존한 것으로 확인되지만 구조헬기 출발은 새벽 3시 55분이 돼서야 이루어졌습니다. 인천 해경서장은 함구령 의혹에 대해 진실은폐는 없었다며 진상조사단 조사에 적극 협력하겠다고 했습니다.